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김은숙입니다. 자, 오늘 팔십오 강 아마 비탈면의 마지막 강의가, 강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아, 지겹죠? 그죠? 어, 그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실수 많이 하는 부분이고요. 어, 자, 비탈면 어떤 오늘은 종자하고의 관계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여러분이 이제 이걸 하면은 어, 종자 뭐 이렇게 이 뭐죠? 앞에 종자 품질 기준 하면서 막 발화율이 어떻고 순양률이 어떻고 기대 번수 막 이런 걸 막 외워요, 공식을. 어, 늘 외운다기보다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죠. 어, 그래서 오늘은 이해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에서, 어, 비탈면에 어떤 종자 뿜어 붙이기에 어, 녹화 요구 성능하면서 국토해양부에서 나온 도로 비탈면 녹화공사 설계 및 설, 뭐 시공 지침, 당연히 목본 식물이고 향토 식물 종자를 배합을 하고 우리 뭐 또 뭐죠? 주변 지역에 잘 맞고 천이가 잘 이루어지도록 하고 조기 침, 어, 저, 침식을 막기 위해서 조기 녹화하도록 되어 있다 라는 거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죠. 그죠? 아주 맞는 말입니다. <laughs> 어, 저는 아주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기 녹화하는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야 우리가 표면을 빨리 우리가 또 녹화시키고 표면이 빨리 안정화되면, 안정화된 것보다는 보호가 되면요, 어, 실제로 우리가 우수 침투도 빨리 막아주고 표면에서 떨어져 나가니까 표면수로 바뀌니까, 그죠? 어, 땅으로 우리가 침투하는 것보다 표면수로 바뀌기 때문에 그만큼 우수에 대한 어떠한 문제를 일으킬 걸, 어, 조금 저해하는 어떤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표면에 녹화하는 이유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경관도 우리가 보호도 되겠지만, 어, 실제로 우리가 조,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를 차지를 해요. 어, 그런, 거기서, 어, 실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또 우리가 뭐 천이라는 단어도 나오는데, 당연히 이곳에 우리가 자생종의 어떤 씨앗을 뿌리는 게 자생종, 그죠? 뿌리는 것이 맞기는 맞죠. 음, 그래서 지금은 서양 잔디를 많이 합니다. 서양 잔디가 왜 우리가 좋으냐 하면 그 좀 무분별하게 쓰긴 쓰는데요. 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발화율이 좋아요. 그죠? 발화율이 좋고요. 어, 우리가 서양 잔디도 한 종류만 쓰진 않죠. 어, 발화율도 좋을 뿐 아니라, 어, 또 그 이게 그, 이, 저, 접대 우리가 비탈면 같은 경우는 향의 조건을 굉장히 중요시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암, 음지에도 잘 자라는 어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지에도 잘 자랄 뿐 아니라 그리고 생육도 좋고, 어, 그리고 밀식이 돼도 또 잘 자랄 수 있고, 어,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서양 잔디를 선호하는 부분은 맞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또 선, 그, 또 서양 잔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다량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막 뿌릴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어, 그 우리가 이 뭐죠? 자생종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솔씨라든지 우리가 또 뭐죠? 쌀이, 쌀이씨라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구매하기가 힘들어요. 요즘 뭐 솔씨 이렇게 모아가지고 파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외국에서 이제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그, 저, 이 힘들 뿐 아니라 또 솔씨가 또 이 해안지대에만 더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싸리도 마찬가지고 척박한 지역에 또 잘 자라기 때문에 싸리씨라든지 솔씨 이런 것을 실제로 어떤 우리나라나 이래 동남아 쪽 이런 쪽으로 구해야 되는데, 어, 실제 또 동남아 쪽은 솔씨가 없고, 음, 그래서 좀 그런 게 구입도 힘들지만, 이런 또 솔씨와 싸리의 또 단점이 뭐냐면 이런 자생종 같은 경우는요 발화율이 낮아요. 발화율이 관목이나, 어, 그 다음에 교목 쪽의 관계는요 또 발화율이 낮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제일 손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실제로 서양 종류가, 서양 잔디 종류가 많이 선호를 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어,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이야기가 요거예요. 어, 발화율. 발화율 하면서 발화율과 순양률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대 본수라는 게 나옵니다. 그죠? 자, 발화율이 우리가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생종 같은 경우나 목본류 같은 경우는요, 목본 관목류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발화율이 낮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기대 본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이 넣어야 되겠죠. 그죠? 발화율이 낮고, 그 다음에 순양률이라는 것은 또 발화율이 낮다는 것은 순양률도 낮다는 소리죠. 즉 말해서 백, 백 잎, 우린 여기는 지금 본으로 나왔는데 사실은 잎이에요. 씨앗이기 때문에 잎이라는, 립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사실 그 립 자체가 그 솔씨라든지 이건 좀 두터워가지고 쌀이씨도 두터워요. 그래서 하루 전에 분무하기 전에 물에 푹 담궈놔야 됩니다. 그래야 발화가 되는데 안 그러면 발화가 잘 안 돼요. 그냥 뿌리 놓으면 발화가 안 돼서 그냥 거기서 말라가 죽는다는 거죠. 어, 우리가 어, 벽면에 사면에 이렇게 뿌리고 나면 물이 부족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거기서 그냥 말라가지고 발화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다 죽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순양률도 어, 해가지고 오랫동안 또 솔씨 같은 경우는 잘 안 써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또 한, 저 채집을 한지 오래 걸려서 이미 다 죽은 상태로 그냥 이미 껍데기만 온다는 거죠. 한마디로. 어, 그 안에서 이미 다, 다 죽어 있는 상태로 오기 때문에 어떤 순양률의 정도를 본다는 거죠. 그래서 기대 본수를 정말해서 발화율이 자생종 같은 경우는 기대 본수를 더 많이 넣어야 된다라는 개념이고요. 우리가 서양잔디 같은 경우는요, 발화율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주 높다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보통 잔디 같은 경우는, 서양잔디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세 종류를 넣어요. 세 종류 정도, 그 저, 정도나 다섯 종류 정도를 약간 어떤 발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세 종류나 다섯 종류, 그리고 어떤 향의 조건에 따라서 엄지에서 잘 자라는 거, 양지에서 잘 자라는 거, 순차적으로 어떤 발화율이 될수록 되, 되도록 우리가 세 종류를 섞습니다. 아니면 뭐 많게는 다섯 종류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세 종류를 많이 섞어요. 그랬는데 우리가 지금 자생종도 기본적으로 목본류하고 우리가 서양류를, 우리가 서양 잔디를 심는 경우, 하는 경우가 많죠. 그죠? 그래서 섞는 게, 근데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솔씨와 싸리씨는 서양류가 자라도 한참 뒤에 한 몇 개가 쭉쭉쭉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미 싹이 딱 트고 나면 생존율은 좋아요. 생존율은 좋은데 발화해서 견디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서양류가 너무 많으면 밀식돼서 영양분을 다 빨아먹기 때문에 어, 실제로 우리가 자생종이 그 하나 놔도 생존하기가 참 힘든데, 어쨌든 발화돼서 생존을 조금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생존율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생종도 실제로 많이 목본류, 관목류를 우리가 삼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넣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개중에 생존되면 산의 어떠한 산림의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넣는 거죠. 그죠? 자, 아까 다시 이야기하면 발화율은, 잔디는요, 발화율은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구십에서 백 퍼센트예요. 어, 뭐 백 퍼센트까지는 좀 심했지만, 그죠? 우리 순도도 백 퍼센트라는 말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기대 본수라는 것은 거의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의 기대 본수는 말 그대로 그 도, 도면상 일, 그 메다 제곱당 천 번, 천 잎을 넣어라 이랬으면 거의 다 발화가 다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우리가 기대 본수라는 개념이 그런 겁니다. 순양률은 말 그대로 그 퍼센테이지, 발화율의 어떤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배냐 아니냐, 아니면 진짜 삼분의 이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솔씨 들고 왔는데 이게 순양률이 어느 정도인지 모른다는 거죠. 실제로. 어, <laughs> 진짜 또 터봐야 아니까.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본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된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적은 거지, 이게 오십 퍼센트다 구십오 퍼센트다 이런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 기본, 어, 저기 뭐야, 서양잔디 같은 경우는요, 어쨌든 거의 순양률도 좋고 발화율도 좋고, 그럼으로 해서 기대 번수도 좀 작게 넣어도 거의 다 발화야 되기 때문에 작게 넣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종자 혼합도를 딱 보면요, 재래종, 외래 도입종 같은 경우는 발화율, 순양률, 그 다음에 기대 번수가 앞에 우리가 저 재래종보다는 작죠? 그죠? 메다 제곱당 뿌리는 양이 작습니다. 그래 해도 거의 다 나기 때문에, 그죠? 자, 그 다음에 목본류 같은 경우는요, 더 기대 번수는 더 많이 넣어야 되겠죠. 당연히. 그죠? 왜냐하면 발화율이 너무 작고 순양률 자체도 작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 번수라는 것 자체를 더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더 보통 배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더 이게 아까처럼 메다 제곱당 한 천오백 정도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한 배로 진짜 더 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야 겨우 삼십 퍼센트 정도 살아남을까? 삼십 퍼센트도 안 살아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도 많이 봐준 거예요, 이거는. 자, 그래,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계산하에 사실은 발화율과 순양률 기대 번수가 나온 겁니다. 자, 그랬는데, 자, 그러면 공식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여기에서 잘 보고 있으면요. 자, 비탈 조건가요? 파종량 할증을 한번 볼까요? 저는 파종량 할증은 앞에 지금 발화율하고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죠? 파종량 할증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발화율이 어떠냐에 따라서 파종량 할증과 기대 번수가 같이 따라간다고 그랬죠. 그죠? 그리고 발화율과 기대 번수는요, 결국은 또 순양률하고 같이 갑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그런 것은요, 또 비탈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겠죠. 자, 비탈 조건 앞에 이야기했습니다. 뭐요? 토질, 그죠? 기울기, 경사도죠. 경사도. 여기 이제, 이제 방향이 나오네요. 방향이 어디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특히 우리가 목본류 같은 경우는 향이 또 좋아야 되겠죠. 그죠? 음지 같은 곳에는 거의 다 죽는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입지 조건은 토질, 기울기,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파종량의 할증을 사실은 봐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시공시 어떤 시기도 보면요, 초변이나 목본류의 할증률이 달라지겠죠. 봄에 우리가 뿜을 뿜으면은 아무래도 초봄에 뿜으면 발화율이 좋겠죠. 비도 오고 햇빛도 좋고 하니까 발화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그죠? 목본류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할증량이 어느 정도 조금 작아도 상관은 없는데 당연히 목본류는 훨씬 어쨌든 간에 초본보다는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종량 어떤 발화율이 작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것의 관계고요. 자, 그러면 앞에 뭐 이에프 뭐죠? 이에프지 분의 그 다음에 뭐요? 비씨디. 자, 비씨디 뭐 비씨디가 어떻고 저떻고 이거를 떠나서요. 저는 이거 여러분 비씨디가 어떻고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에프지, 에이비씨디, 이에프지네요. 그러고 보니까 A, A는 전체 어떤 그 할정이니까 A, A, B, C, D, E, F, G네요. 그죠? 자, 이에프지와 그 다음에 비씨디의 관계는 어찌 되어 있느냐면 이에프지는요, 비탈면의 조건이죠. 뭐예요? 경사도가 어떤 노냐, 그 다음에 방향이 어떤 노냐, 또 뭐 있죠? 그 다음에 시공 시기가 어떤 노냐, 전부 다 환경 조건입니다. 비탈면의 환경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거기에 따라 보정 계수가 나오겠죠. 어, 어떻게 뭐 조금 더 플러스 마이너스 시킨다든지 영 점 뭐 얼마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경사도가 조금 뭐 낮으면은 좀 보정 계수가 조금 떨어진다든지 뭐 이렇겠죠. 그 다음에 비씨디는 뭐예요? 우리가 씨앗의 어떤, 어떤 조건이겠죠. 우리가 인공적으로 우리가 쏘아 붙이는 거니까 어쨌든 내부 조건이라고 보면 되겠죠. 씨앗의 어떠한 변, 변화 조건이겠죠. 그죠? 그래서 비씨디 보면은 뭔가요? 어, 비씨디가 어딨나요? 사용 종자 발화율 아니면은 순양률 정도 나오겠죠. 종자 순도, 그죠? 어떤 조, 그러니까 작년에 바로 채취를 했다든지 이런 경우는 아주 발화가 잘 되겠죠, 사실은. 그래서 사용 종자의 순도, 짜리 같은 경우는 또 조금 더 발화율이 좋겠죠. 우리가 솔씨보다는, 그죠? 솔씨는 굉장히 발화가 힘들어요. 어, 그 다음에 사용 종자, 그 다음에 또 뭐야? 사용 종자 발화율, 준, 종자의 순도, 그죠? 그 다음에 또, 또 하나가 뭐 앞에 발생, 발생 기대 본수. 아, 그게 A고, 그 다음에 B, C, D가 뭐죠? 아, 본수. 음, 본수가 있네요. 그죠? 단위 본수. 왜냐하면 얼마만큼 많이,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아무래도 발화가 될 수 있는, 특히 목본류 같은 경우는 더 많이 넣으면 기대 본수가 천오백 넣는 것보다는 이천 정도 넣으면, 그죠? 이천 그램 정도 넣으면은 더 많겠죠. 이천 그램, 이천, 아, 저, 일 그램당 이천 잎 넣는 것이 훨씬 발화가 좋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내부 조건, 어떤 씨앗의 어떠한 발화율, 기대본수, 순도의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비탈 환경, 내부, 외부 조건이겠죠. 그죠? 자, 그것에 나눠주면은 우리가 기, 어떠한 뭐죠? 앞에 A니까, 그죠? 어, 이 A가 뭐냐? 발생, 발생 기대본수. 얼마만큼 우리가 이 씨앗이 틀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많이 뿌리면 많이 뿌리, 많이 넣으면 좋은데 서양보다는 동양의 발화본수가 더 안 좋으니까 기대본수를 더 많이 넣고 경사도와 향에 따라서 더 많이 넣으면은 발생 기대본수가 좋아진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제가 밑에 역자주 해놨고 넣어놨습니다. 환경 조건과 종자 순도에 따라서 할증의 정감의 정도가 달라진다라고 했습니다. 앞에 환경 비탈의 환경 조건이고요. 밑에 분모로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씨앗의 발화 조건, 기대 본수에 따라서 할증의 정도가 달라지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만들어져 있는 공식의 조건입니다. 자, 저 뭐 저도 옛날에 옛날이 아니죠. 작년에 우리가 채굴장 도면 관계 때문에, 자, 우리가 요즘은 채굴장 하게 되면 자연 복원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런 문제 가지고 사실 들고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그걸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비탈면은 여기까지 끝내고요. 다음 시간에는 수경시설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